안녕하십니까. 마곡부동산TV 공인중개사 심규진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마곡의 임대로 나와 있는 알짜상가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장사를 하는 데 있어서 이 소상공인들 분께서 가장 좀 고려해야 될 부분이, 물론 상권이 좋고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에 해당하는 이 좀 저렴한 상가를 많이 구하고들 계시죠. 또 그런데 무조건 저렴하다고만 되는 것은 아니고요. 그만큼 또 상권이 따라주고 그 입지가 따라줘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정말 이 모든 것을 만족할 만한, 업종에 따라 물론 틀리겠지만 그러한 상가, 1층 상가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곡의 상가 임대이고요. 제가 제목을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이런 상가가 알짜 상가입니다. 정말 알짜 상가니까 여러분들 잘 들어보시고 판단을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마곡나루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 코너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잘 알으셔야 될 것 같아요. 로드 상가 중에서도 코너 상가가 영업을 하실 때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코너 상가이기 때문에 일단은 굉장히 유리한 그런 상가이고요. 전용이 정확하게 16.5평입니다. 자, 그런데 보증금이 3천만 원에 월세가 200만 원입니다. 물론 부가세는 별도이겠죠. 자, 전용 16.5평에 월세가 200만 원이면 여러분들 평당 12만 원 조금 넘습니다. 자, 12만 원 조금 넘는 금액은요, 마곡의 2층 상가와 다름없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요. 그만큼 저렴한 이유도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상권이 뭐 안 좋아서 뭐 구석에 있어서 이래서 200만 원이 아니라 다 이유가 있다라는 사항을 여러분들께 뭐 넌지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나 권리금이 없습니다. 자, 이런 기회에 여러분들이 본인의 업종에 맞는다라고 하면은 이런 상가 한번 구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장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방송을 준비했고요. 지금부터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곡나루역은요. 마곡나루역은 1번 출구와 2번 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선이 1번 출구에서 이쪽 분들은 이쪽으로 가고요. 자, 2번 출구에서는 요 회사들, 뭐 대웅제약이라든가 제넥신, 오스템 임플란트 요런 쪽으로 가는 두 갈래 길로 나눠져 있죠. 자, 그런데 여기 이 바운더리가 사실은 마곡 상권의 전부입니다. 뭐 정확하게 요 바운더리의 면적을 우리가 살펴보면요, 한 18,000평이 조금 넘는 그러한 규모인데요. 보시는 이 보타니 푸르지오 시티와 마곡 캐슬파크, 그리고 여기가 힐스테이트 에코 마곡 나루역이거든요.
요 부지와 그 위에 대각선 방향에 있는 일성트루엘과 럭스나인, 헤리움 2차, 마곡시티, 여기가 오피스텔 영역입니다. 여기에는 4100세대가 공급이 되어 있고요. 이 뒤에 럭스나인을 중심으로 해서 1700세대, 보타닉 푸르지오 시티를 중심으로 해서 2400세대, 이래서 4100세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주하는 인원으로 따지면 한 6, 7천 명 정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산더 랜드 타워를 중심으로 한 요 블록과 또 여기 두산더 랜드 파크를 중심으로 한 요쪽 블록이 두 군데로 나눠져서 한 8,500평 정도의 오피스 건물이 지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근무할 수 있는 인원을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요. 한 8,000명에서 9,000명 정도? 이런 정도가 건물 내에 상주할 수 있는 규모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뒤쪽으로 7단지 아파트라든가 또 4단지 아파트, 신한 아파트, 그리고 한솔파크, 요러한 아파트들이 위치하고 있고요. 또 이 위쪽으로 넥센이라든가, 그리고 롯데중앙연구소, 오스템 임플란트, 한독약품, 제넥신, 대상, 그리고 대웅제약도 건물을 짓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물론 이 남쪽으로 가면은 LG 사이언스 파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바운더리에 있는 고객들, 이제 가망 고객이라고 하죠. 이 가망 고객들이 몇 명 정도가 되느냐, 이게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자, 계산을 해보니까요. 오피스텔 거주자만 한 5, 6천 명, 이제 조금 더 5, 6천 명에서 6, 7천 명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곳에 혼자 사는 분들도 계시지만 두 분 사시는 분들도 많이 봤기 때문에 한 4,100세대 정도가 되니까 한 명당 살게 되면 4,100명인데 한두 명 정도가 산다라는 입장에서 5, 6천 명도 될 수 있고 7, 8천 명도 될 수가 있는 겠죠. 주소 이전 안 하시고 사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실 통계에 잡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오피스 근무자 한 8, 9천 명 정도가 살 수 있는 규모로 건물이 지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거주자가 한번 2,000세대 정도로 봤을 때 우리가 한 5, 6천 명 정도를 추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마곡나루 상권을 이용할 수 있는 가망 고객의 규모는 한 2만여 명 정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플러스 넥센, 롯데, 대웅, 대상, 제넥신, 한독약품과 더불어서 로보틱스라든가 이러한 중소기업들도 이곳에 들어와 있죠. 거기에 LG가 또 여기서 한 2만에서 3만 명 정도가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어떤 쪽으로 이제 발산역 쪽으로 갈 것인가, 마곡나루역 쪽으로 갈 것인가를 이제 선택하는 입장에서 3만 명의 일부를 흡수할 수 있는 그러한 상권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산하건대 한 3만 명 정도는 이 상권을 이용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상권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18,000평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상권이 좁아요. 하지만 처음 오시는 분들은 여기가 뭐 너무 복잡하다고 <laughs> 말씀을 드리는 분도 계시는데 사실 이곳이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상권의 특징을 항아리 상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지도를 보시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상권에서 자, 동서남북으로 상권이 이어지는 곳이 없기 때문에 이곳에서 어디로 다른 상권으로 넘어가기가 좀 힘들다라는 것이죠. 점심에 사실상은 그래서 이곳에서 다 해결을 해야 된다라는 점에서 이곳은 뭐 상권이 좋은 상권, 나쁜 상권 이런 것이 중요 아니라 가성비가 좋은 곳으로 사람이 몰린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곳에 또 2만 명, 3만 명 정도의 이 고객들의 면모를 살펴보면은요, 이곳은 뭐 허드렛일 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대부분 연구소 직원, 그리고 사업을 직접 하시는 분들, 이런 고학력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흥청망청 쓰시는 분보다는 규모 있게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점에서 이 가성비가 그만큼 중요한 그러한 상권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분들이 어떤 곳으로 가느냐, 그냥 무조건 좋은 상권, 좋은 입지에만 가는 것이 아니라 군데군데 정말 맛집을 찾아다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렴한 상가에서 서비스의 질을 높여서 고객의 니즈에 대해서 충분하게 대접을 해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는 대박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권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상가 위치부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바로 4단지 엠밸리 상가 정문 앞에 있는 아파트 단지 상가입니다. 자, 코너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리 view를 보고 이렇게 보면은 바로 요 코너 상가입니다. 여기가 굉장히 짧아 보이지만 굉장히 깁니다. 원래는 빵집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인테리어는 여러분들이 그냥 잊어버리셔야 돼요. 원상복구를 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들어갈 것이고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들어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권리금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없는 바닥을 들어가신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상가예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상가입니다. 전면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만큼 넓은 상가입니다. 이런 상가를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보증금 3천에 월세가 200.
평당 임대 단가가 12만원 조금 넘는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제가 이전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곡의 상권을 분석을 하면서 이 마곡의 1층 평당 단가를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A급지는 한 평당 35만원에서 45만원까지 합니다. 10평이면 350에서 450까지 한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하철역 바로 나와서 아주 사람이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 되겠죠. 그리고 B급지라고 할 수 있는 곳들이 30에서 35만원, C급지가 20에서 30만원입니다. 그리고 D급지도 20만원 정도에서 형성이 돼 있다라는 점에서 D급지는 정말 건물 안쪽에 위치한 그런 1층 상가이거든요. 그런데 그 D급지가 20만원 정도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상가 평당 12만원 조금 넘는 금액, 13만원이 안 됩니다. 16.5평인데 200만원. 정말 저렴한 겁니다. 자, 그러면 왜 이 상가가 저렴한가? 여러분들이 궁금하지 않아요? 뭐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자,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자, 요 위치는 마곡시티 오피스텔 바로 앞에 있는 겁니다. 마곡시티 오피스텔과 겨우 거리가 40m? 뭐 40m 정도? 뭐 사실 40m가 코앞이에요. 길 건너예요. 예, 그런 정도 가까운 거리이고요. 뭐 마곡 럭스나인, 뭐 요 일성트루에 요 사거리에서도 사실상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한 100m 조금 넘습니다. 자, 그런데 어차피 상가는 압니다. 한 칸 한 칸이 틀리고 코너 돌아서가 틀리고 모든 이런 상권 자체는 정말 옆집과 내 집이 틀릴 만큼 굉장히 좀 예민하게 상권의 반응을 일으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안 좋으니까 200만 원이 아니라 여기에 4단지의 분양가, 4단지 상가의 분양가와 이 오피스텔의 상가의 분양가가 천지 차이입니다. 2배 이상 납니다. 거의 3배 납니다. 16.5평 정도면요. 바로 이 시티 오피스텔에 있었으면요. 거의 금액이 15억 정도 합니다. 16.5평이면. 자, 그런데 여기는 3분의 1 가격에 분양을 했다라는 점에서 목표 금액 자체가 틀린 거예요. 자, 여기서 제가 한번 하나 말씀을 드리면요. 거리비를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떨어진 그 럭스나인이라는 오피스텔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린 상가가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바로 지금 보이죠? 에이브릴 이 빵집 요 코너 상가에서 바로 보이는 이 횟집이거든요. 이 횟집이 지금 33평입니다. 이 33평이 거의 지금 한 800만 원 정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평당 얼마입니까? 33평에 보면 20만 원이 훨씬 넘는 거죠. 20만 원 중반대이다. 자, 그리고 이 60개 치킨, 이게 12평이거든요. 이게 지금 300만 원이 넘어요. 자, 그런데 12평이 300만 원이 넘는데 저기는 16평인데 16.5평인데 200만 원입니다. 물론 상권은 조금 다른 그러한 환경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횟집이 마곡나루역 인근에서 가장 잘 되는 횟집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월 매출 거의 억대 찍습니다. 자, 그리고 이 60개 치킨이라는 이곳은요, 권리금이 억대로 넘어갔어요. 억대로 바뀐 적이 있습니다. 자, 그만큼 장사가 잘 되는 곳입니다. 자, 이 앞에 가시면요, 유동 별로 없어요. 어차피 아파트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아니고 오피스텔 사람들이 굳이 건너갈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유동은 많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마곡 회포차나 60개 치킨 역시도 앞에 유동이 많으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녁 때 와보시면 안에 바글바글 하죠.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가 항아리 상권이고 고객들이 가성비를 굉장히 많이 따지는 고객층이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서비스와 질적인 면에서 퀄리티가 높다라고 하면은 이런 곳에 사람들이 다 들어와서 앉아서 식사를 하고 술 한잔을 하고 소비를 한다라는 점에서 굳이 이 상권에서는 역세권 바로 앞에 있는 이러한 상가로 들어가기보다는 가성비를 중점으로 하는 어떤 그런 업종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상권에 들어가서 충분하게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러한 상권이다. 왜냐? 굉장히 낮은 임대료 베이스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게 2층에 있는 것도 아니고 1층에 위치하고 있고 도로변에 위치하고 있고 코너 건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시성 그리고 가려고만 하면은 접근성 충분하게 갖출 수 있는 그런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다시 한번 딱 두들기면요. 자, 이 상가는 여기 이 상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앞에 뭐가 있습니까? 회사 사옥들이 있어요. 여기 그리고 이 뒤에 뭐 로보틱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고요. 바로 대각선 방향으로 이 오피스텔 1700세대 단지가 시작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자, 이곳 사람들이 여기 길 건너가는 것 자체가 뭐 힘들어서 안 간다? 자, 물론 이럴 수는 있어요. 커피 전문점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상 가까운 데로 가는 것이 원칙이죠. 하지만 밥집이라든가 맛집이라든가 가성비가 좋은 식당들은요, 이런 정도 거리는 충분하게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뭐 길만 건너면 되기 때문에 뭐 10m, 20m 밖에 떨어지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 라는 점에서 충분하게 경쟁력을 갖춘 그러한 상가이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 좋은 코너 상가에 3천에 200만원, 평균 임대 단가가 평당 12만원 조금 넘는 수준. 여러분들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는 그래서 제가 이런 카페라든가 이런 거보다는 식당 위주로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식당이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권장 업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권장 업종을 제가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전문 음식점, 전문 음식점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뭐 퓨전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생각하시지만 뭐 순댓국집이라든가 아니면 뭐 청국장집이라든가 뭐 이러한 것도 전문 음식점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또 분식집 그리고 칼국수집 같은 경우도 16.5평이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뭐 주방 한 3, 4평 정도 잡고 나머지 한 13평, 14평 정도를 홀로 했을 때는 충분하게 회전율이 나오기 때문에 칼국수집까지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뭐 국수집이라든가 이런 업종으로 정말 추천 업종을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업종을 생각하고 계신다. 전문 음식점, 분식집, 칼국수집이라든가 국수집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계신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 한번 검토를 해보셔도 좋을 만큼 후회하지 않을 만큼 정말 추천을 해드리는 상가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저희 닥터 마곡 럭스나인 공인중개사에서는요, 이 마곡 부동산 TV를 운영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뭐 상가라든가 오피스, 그리고 오피스텔, 뭐 아파트, 이 마곡의 전반적인 부동산을 여러 가지로 취급하고 있고 또 분석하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연락 주시고요. 또 내 상가를 팔고 싶다, 내 오피스텔을 팔고 싶다, 임대를 주고 싶다, 뭐 이런 분들 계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분석해서 오늘처럼 방송을 내보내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연락 주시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